안녕하세요. 갈비둥지를 이 대째 이어오고 있는 나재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께서 장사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장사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, 이렇게 이 대째 계승하여 이 갈비둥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갈비둥지란 브랜드는 도심 속에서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로 그 둥지 안에서 다 같이 행복하고 다 같이 맛있게 갈비를 먹자는 의미에서 갈비둥지라는 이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희 갈비둥지 대표 메뉴로는 제주도 흑돼지 갈비와 석쇠구이가 있는데요. 제주도에서 인증받은 최고급 흑돼지를 공수해와서 갈비둥지를 지금까지 운영하게끔 만들어준 삼십 년 비법 육수 소스로 갈비를 초벌하여 손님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코로나십구에 맞춰서 아침에 매번 소독을 하고 있고요. 들어오는 손님들 열 온도를 다 체크하고 명단을 체크하고 매장 입구 앞에 마스크를 비치하여 코로나십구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. 향후 갈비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갈비를 달리 정형한다던가 맛뿐만 아니라 보기에도 좋게끔 이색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손님들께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먹켓 페스타 화이팅! 코로나 우리 모두 이겨냅시다!